만약 당신이 세계적으로 유명한 경제 전문가이자 대학 교수이면서 대통령의 경제 자문이자 뉴욕타임즈 경제 동향 부문 베스트셀러 저자인 사람과 마주 앉아서 재정적 미래에 대해 한 시간 동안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면 어떨까? 게다가 그 상대가 자신이 말한 것을 직접 실천하여 부를 이룬 사람으로 스물여섯 살이 되기 전에 이미 백만 달러를 벌었고 서른 살이 되기 전에 천만 달러를 벌어들인 사람이라면 그가 당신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다. 지금이 최고의 적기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천구백구십 년대 경제 성장기를 능가하는 경제 급성장기를 맞이할 태세를 갖추었고 직접 판매, 즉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성장하는 산업에 입성한 사람들은 다가올 경제 호황의 수혜를 누릴 완벽한 준비를 갖추었다라고. 이 책을 통해 왜 웰니스 사업이 아직도 시작되지 않은 사업이며 어떻게 그 사업을 성장시킬 수 있을 것인지, 그리고 수백만 사람들이 부를 창출하는 방식으로 직접 판매를 선택하는 이유는 무엇인지 명쾌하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한 문장으로 직접 판매는 오늘날의 경제를 위한 완벽한 지적 유통사업입니다. 폴 제인 필즈의 다음 새로운 백만장자들, 중요한 부분들을 정리해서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육 장 개인의 경제연금술. 개인의 부 W는 P 곱하기 T. 당신의 W는 당신의 P, Physical Resources, 물리적 자원은 당신의 관계, 당신이 알고 있으며 당신을 신뢰하는 사람들, 직접 경험을 통해 당신이 알고 있는 사업, 당신이 일에 할애할 수 있는 시간에다가 당신의 T, 테크놀로지는 기본 능력, 읽고 쓰고 말하고 계산하고 정보를 처리하는 능력, 지금까지 익혀온 실용적인 전문 기능들, 가장 중요한 변화에 대한 적응 능력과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능력을 꼽한 것입니다. 다른 어떤 요인보다 현재 개인의 기술 T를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당신을 미래의 차세대 백만장자 대열에 합류할 수 있게 만든다. 기술은 정보의 교환 속도에 의해 결정된다. 커뮤니케이션 속도를 높이면 더 많은 기술을 얻을 수 있다. 인터넷을 통해 커뮤니케이션하고 새로운 제품과 자원을 찾고 고객에게 제품과 서비스에 대해 이야기하고 서로 의존하여 함께 일하는 사람들과 의사소통을 하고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배우는 방법을 얼마나 잘, 얼마나 빨리 아는지에 따라 이십일 세기에 부를 구축하는 당신의 능력이 결정된다. 칠 장 성장하는 분야로 가라. 수요와 욕구가 기술을 발전시키는 것이 아니라 기술이 새로운 제품을 만들어내고 그 제품의 존재가 욕구를 만들어낸다. 새로운 혹은 부상하는 산업에 뛰어들면 그냥 힘들게 일하는 것이 아니라 똑똑하게 일하면서 사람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때문에 점점 더 수요가 많아지는 새로운 제품을 유통시킬 수 있다.
오늘날 질병과는 상관없이 오로지 건강을 창조하는 새로운 산업이 있다. 웰니스는 아픈 사람이나 질병을 다루지 않는다. 이미 건강하며 계속 건강한 삶을 유지하고 싶어하고 노화를 늦추거나 질병 사업의 고객이 되기를 거부하는 사람들을 위한 사업이다. 웰니스는 어떤 의학적인 병명이 따르는 아픈 상태가 아닐 때조차 자신이 더욱 건강함을 느끼게 해주는 것에 쓰는 돈이다. 웰니스 사업이나 기술 사업, 직접 판매 사업이나 그 밖에 어떤 사업이든 새로운 기회가 왔을 때 인터넷을 사용할 줄 안다면 당신과 당신의 소비자에게 최고의 선생님이자 트레이너 도구는 바로 인터넷이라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팔 장 지적 유통, 새로운 사업. 유통 백만장자의 부상. 천구백오십 년대 백화점에 들어가 물건을 하나 샀을 때 소매가의 오십 퍼센트가 제조 원가였다. 나머지 오십 퍼센트가 유통경비였다. 예를 들면 삼백 달러짜리 드레스를 하나 샀다고 가정하면 제조 원가가 백오십 달러, 유통비용이 백오십 달러이다. 하지만 천구백구십 년대에 이르러 같은 상품의 제조 원가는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유통비용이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로 바뀌면서 크게 부를 쌓을 수 있는 기회가 더 이상 제조가 아니라 유통으로 넘어갔다. 새로운 부를 창출하기 원하는 사람들을 위한 최고의 사업 기회는 소비자의 삶을 개선할 제품과 서비스에 대해 소비자를 교육하는 것이다. 오늘날 기술은 급속히 발전하면서 사람들의 삶의 질을 극적으로 향상시키는 신제품을 수없이 쏟아내고 있기 때문에 당신이 그 기술에 대해 알려주는 사람이 된다면 당신은 부자가 될 것이다. 십 장 왜 직접 판매인가? 직접 판매 산업은 차세대 백만장자를 배출할 완벽한 조건을 갖추고 있다. 직접 판매는 지적 유통이다. 오늘날 직접 판매는 실질적으로 배송을 하는 업무에서는 완전히 해방되어서 전적으로 교육적인 기능만 수행하면 되는 것이다. 직접 판매는 오늘날의 경제를 위한 완벽한 지적 유통산업이다. 재택사업은 상점, 창고, 종업원이나 막대한 사무지원 직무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 오로지 유통과정의 교육적인 요소를 담당할 한 사람, 당신만 있으면 된다. 직접 판매는 능동적인 매체이다. 인터넷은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다. 그러나 현대의 직접 판매 사업가들이 일 대일로 고객을 대응하는 기능을 대체하지는 못한다. 그리고 앞으로도 절대 대체하지 못할 것이다. 직접 판매가 유례없이 잘 되는 이유는 일 대일로 하는 대화가 사실상 능동적으로 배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이다. 이것이 우리가 이야기하는 새롭게 부상하는 거의 대부분 사업들의 필수 조건이다. 바꿔 말하면 일 대일 대화는 다른 사람들의 기술 격차를 메우는데 도움을 주는 가장 효율적이고 효과적이고 때로는 유일한 방식이다.
잉여소득의 가치, 즉 수동적인 소득. 잉여소득 흐름을 만드는 방법은 일종의 재산을 만드는 것이다. 물적 재산이든 지적 재산이든 최초의 노동이 완료된 후에도 오랫동안 매년 꾸준히 현금 흐름을 창출하는 재산을 만들어야 한다. 잉여소득 흐름은 매달, 예상컨대 평생 동안 이어진다. 이것은 일에 있어서 경제연금술의 모범적인 사례다. 미국 농부들이 자기 토지의 생산성을 증가시키는 방법을 배우는 것처럼 당신은 당신이 사용하는 시간에 경제적 생산성을 대폭 증가시킴으로써 앞으로 다가올 미래의 수익을 계속 발생시키는 것이다. 직접 판매에서는 당신이 개발하는 재산은 직접 판매 사업가들의 네트워크이다. 직접 판매 사업가들의 판매량은 네트워크를 구축한 당신에게 수수료 수입을 가져다준다. 직접 판매, 개인 경제 연금술. 직접 판매 그 자체의 구조가 조직 구성 방식과 당신의 수고는 물론 다른 사람들의 수고에 대해서도 보상을 받는 계층적, 다중계층적 방식으로 개인의 자원에 지렛대 영향을 미치는 선진 기술이다. 직접 판매 사업에서는 개인의 피, 개인의 자원은 다른 사람들을 recruit하고 훈련시킴으로써 극대화된다. 직접 판매의 가장 가치 있는 측면은 이 사업 자체가 개인의 기술을 강력하게 개발함으로써 부를 창출하는 당신의 능력을 극대화시키도록 만들어졌다는 점이다. 직접 판매에서 배울 수 있는 기술에는 컴퓨터와 인터넷을 능숙하게 다루는 기술, 대중 앞에서 말하는 연설 기술, 리더십 개발, 제품에 대한 지식, 판매 방법 습득, 판매 방법 교육 능력, 일대일 의사소통 기술 개발 등등이 포함된다. 직접 판매 회사들은 당신이 판매하는 제품과 서비스의 유통, 즉 제조에서 재고관리, 주문 과정, 회계, 배송 등을 맡아서 처리하기 때문에 당신이 주로 초점을 맞춰야 하는 업무는 더 많은 고객을 찾고 recruit하고 교육하는 일이다. 직접 판매에서는 다른 사람들이 성공하도록 도와야만 당신도 성공할 수 있다. 구조 자체가 그렇게 짜인 사업이기 때문에 이것은 고결한 의지의 슬로건이나 성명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것은 성공을 위한 실용적인 전략이다. 내가 당신을 recruit했는데 당신이 실패한다면 잃는 사람은 나다. 당신을 recruit하고 훈련시키는 데 투자한 모든 시간을 잃는다. 다른 사람들이 현명한 경제 선택을 하도록, 집에서 할 수 있는 사업을 하도록, 가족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는 동시에 잉여소득의 흐름을 창출하도록 돕는 것은, 그리고 다양한 사람들을 그렇게 돕는 일은 그 자체로 금전적인 보상을 뛰어넘는 보상을 제공한다. 직접 판매는 당신이 더 나은 사업을 구축하도록 할 뿐 아니라 당신을 더 나은 사업가로 만든다.
십일 장 사업의 영적 본성. 경제학은 인간의 돈에 대한 추구를 의미한다. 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쫓는 것은 돈이 아니다. 행복에 대한 추구이며 인정에 대한 추구이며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모든 것에 대한 추구이다. 돈은 그런 것들에 도달하고 얻고 획득하기 위한 수단이다. 우리의 사업가적 측면은 영적 측면과 분리되어 있지 않다. 사업가가 되는 행위는 신학적인 행위이다. 그것은 신이 당신에게 나가서 돈을 벌고 가족을 부양하는 도구를 주었다는 믿음을 의미한다. 그 믿음은 당신이 일을 잘하면 세상은 더 살기 좋아진다는 이해를 포함한다. 직접 판매의 정신적 가치. 직접 판매에서 내가 매우 좋아하는 부분은 이 일을 하는 사람들은 순수 사업에 대해 가르치는 만큼 실제로 정신적인 가치 또한 가르친다는 사실이다. 누군가와 일대일로 앉아있는 행위에서 직접 판매는 다른 사람들에게 무한한 부에 대해 가르칠 수 있는 흔치 않은 기회이다. 이것이 성공했을 때 그들은 모두를 위해 더 많은 부를 창조하는 것이다. 사업은 다른 사람을 돕는 일이다. 사람들의 삶을 향상시키는 무언가를 제공하는 일을 더 잘할수록 당신은 더 성공하게 되고 더 많은 돈을 번다. 그것이 나에게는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다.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 내가 아는 한 이런 원칙의 전형적인 사례는 직접 판매밖에 없다. 십이 장 경제 웰니스. 직접 판매는 스스로 자신의 경제 웰니스를 책임지고 장기적인 재정적 안정을 확립하려는, 그러면서 동시에 중요한 부가 무엇인지 깨닫고 실로 엄청난 많은 사람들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역할까지 수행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전무후무한 기회를 제공한다. 경제 웰니스의 개념. 내일 병들 때까지 기다리기보다는 먼저 오늘 웰니스를 증진시키는 게 낫지 않을까? 당신은 당신의 건강을 관리할 수 있다. 그리고 당신의 부를 관리할 수 있다. 당신은 당신의 경제 웰니스를 책임질 수 있고 그래야만 한다. 건강의 핵심은 식습관이다. 매일 무엇을 먹는가에 달려있다. 부의 핵심은 일이다. 매일 무슨 일을 하는가에 달려있다. 부를 지배하고 차세대 백만장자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당신이 매일 일하는 데 할애하는 시간을 최대한 생산적인 일에 투자해야 한다. 직접 판매에서 성공을 결정하는 것은 얼마나 많은 distributor를 모집했는가에 달려있지 않다. Distributor 개개인의 생산성에 달려있다. 직접 판매 사업에 일주일에 얼마나 많은 시간을 투자했느냐에 당신의 수입이 결정되는 것이 아니다. 그 시간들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달려있다. 직접 판매 회사를 선택하는 기준은 무엇인가? 가장 중요한 요소, 직접 판매에서 얼마나 성공할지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한 가지 요소는 다행스럽게도 완벽하게 당신이 조절할 수 있는 것이다. 그 요소는 바로 당신이다.
다른 어떤 사업보다 당신이 받을 수 있는 보상이 당신이 하는 노력의 질에 직접적으로 비례한다는 점이다. 진정으로 공평한 경쟁의 장이며 모두에게 기회가 열려있다. 반면 당신이 진정한 사업가가 되어야 한다는 뜻이다. 당신이 직접 하지 않는다면 어떤 일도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당신 이외에 직접 판매에서 성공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요인은 제품이나 서비스의 유형, 회사의 힘과 회사가 제공하는 경제적 기회, 그리고 당신이 함께 일하는 팀이다. 당신은 당신이 판매하는 제품이나 서비스를 절대적으로 사용하고 믿어야 한다. 어디에 투자해야 하는가? 다른 것에 투자하기 전에 먼저 자기 자신의 사업에 가능한 투자를 다 하라. 나는 재정적 성공을 위한 단 하나의 가장 중요한 특성 혹은 성격은 일을 할 때의 특성이 아니라 영적인 것, 즉 자발적인 만족 지연 능력이라고 대답한다. 이것은 저축의 본질이다. 문명뿐만 아니라 보다 영적인 존재가 되는 일의 본질은 다음과 같이 말할 수 있다는 데 있다. 미래에 더 큰 것을 얻고자 하는 나의 욕망은 즉각적인 만족보다는 더 강하다. 난 돈이 있지만 술을 마시거나 낭비하거나 휴가에서 다 써버리지 않을 것이다. 나는 이 돈을 저축해서 내 가족이 미래에 더 나은 삶을 누리게 할 것이다. 성공한 사람들에게 항상 공통적으로 발견하는 것은 자신이 번 돈을 즉각 써버리지 않고 의식적으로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 스스로를 규제할 줄 아는 능력이다. 왜 일을 하는가? 나는 경제신학, 신은 당신이 부자가 되기를 바란다 라는 책을 썼다. 이 책의 전제는 세상에 나아가 성공적으로 돈을 많이 버는 것이 다른 사람들을 돕고 사회에 가치를 더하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데 기여하는 일이라는 것이다. 기술이 발전하면서 우리의 자원, 기술, 부에는 한계가 없다는 사실을 보여주었다. 이런 것들은 우리가 타고난 정신 안에 존재하며 우리의 정신에는 그 근원이 그러하듯이 한계가 없기 때문이다.